사제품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합니까?
교우들과 관계 인사들의 의견을 들어본 결과 이 부제들이 사제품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증언합니다.
주 하느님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에 힘입어 이 부제들을 뽑아 사제품에 올리겠습니다.
주님, 모두 앉으십시오. 이제 주교님께서는 이분들에게 봉사하러 오신 그리스도의 임무를 수행함으로써 주교님과 결합하여 신자들을 일치시키도록 노력하며 주교님께서는 부제품에 오르시는 이분들 위해 성령을 청하며 부제로 축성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부제서품 기도를 바치십니다.
은총을 나누어주며 여러 직무와 직위와 직무를 정해주시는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오소서. 주님께서는 변함이 없으시면서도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며 주님의 말씀이요 능력이며 지혜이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섭리로 모든 것을 정하시고 시대에 맞도록 안배하시나이다. 일상생활 속에서 주님의 계명이 빛나게 하시어 주님 백성에게 모범이 되게 하소서. 또한 양심을 훌륭하게 지켜 그리스도 안에서 꾸준하고 굳세게 삶으로써 봉사를 받으러 오지 않고 오히려 봉사를 하러 오신 성자를 지상에서 충실히 본받다가 천상에서 그분과 함께 다스릴 수 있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주교님께서는 새 부제들에게 영대와 부제복을 입혀주십니다.
만군의 주님이여 계시는 것 그 얼마나 사랑하오신고 그 안에 그리워 내 영혼을 태어나지나이다. 이 마음의 살이 생명이신 하느님 앞에 기노나이다.
다음은 주교님께서 새로 서품된 부제들에게 복음서를 전해주십니다.
그대는 이제 복음 선포자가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으십시오. 읽는 바를 믿고 믿는 바를 가르치며 가르치는 바를 실천하십시오. 그대는 이제 복음 선포자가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으십시오. 읽는 바를 믿고 믿는 바를 가르치며 가르치는 바를 실천하십시오.
그대는 이제 복음 선포자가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으십시오. 읽는 바를 믿고 믿는 바를 가르치며 가르치는 바를 실천하십시오.
이제 부제 서품이 모두 끝나고 사제 서품이 이어지겠습니다. 모든 신부님들이 뒤를 이어 안수하시겠습니다. 주교님께서는 이 안수를 통해서 자신의 직무를 위임하십니다.
친애하는 형제 여러분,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제직에 올리고자 선택하신 이 부제들에게 천상 성물을 가득히 내려주시도록 기도합시다. 복음 말씀이 사람 마음속에서 성령의 은총으로 열매 맺으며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소서. 이 부제들을 주교와 함께 천상 신비의 충실한 관리자가 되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이 세례로 다시 태어나고 주님 제단에서 양식을 받아 먹으며 죄인은 화해하고 병자는 고통을 덜게 하소서.
옆으로 매었던 영대를 바로 잡아주시고 제의를 입혀주십니다.
주교님께서는 하느님께 제사를 드릴 이분들의 손을 축성하시며 크리스마 성혈을 도유하십니다.
성부께서 성령과 능력의 기름을 발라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대를 보호하시어 그대가 교우들을 거룩하게 하고 하느님께 제사를 봉헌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성부께서 성령과 능력의 기름을 발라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대를 보호하시어 그대가 교우들을 거룩하게 하고 하느님께 제사를 봉헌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성부께서 성령과 능력의 기름을 발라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대를 보호하시어 그대가 교우들의 교우들을 거룩하게 하고 하느님께 제사를 봉헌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주교님께서는 새로 서품된 사제들에게 빵과 포도주가 담긴 성반과 성작을 수여하시어 하느님께 거룩한 백성의 제물을 드리도록 하십니다.
거룩한 백성이 하느님께 바치기 위하여 가져온 봉헌 예물을 받으십시오. 자신이 행하는 것을 알고 실천하며 주님의 십자가 신비를 생활로 본받도록 하십시오. 거룩한 백성이 하느님께 바치기 위하여 가져온 봉헌 예물을 받으십시오. 자신이 행하는 것을 알고 실천하며 주님의 십자가 신비를 생활로 본받도록 하십시오. 거룩한 백성이 하느님께 바치기 위하여 가져온 봉헌 예물을 받으십시오. 자신이 행하는 것을 알고 실천하며 주님의 십자가 신비를 생활로 본받도록 하십시오.
사제에게 맡겨지는 직무를 올바로 수행하기로 서약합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사제품에 오르기 전에 교우들 앞에서 직무를 수락하는 서약을 하여야 합니다. 여러분은 주교의 성실한 협력자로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 주님의 양들을 돌보는 사제 직무를 끊임없이 수행하겠습니까?
예, 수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선포하며 가톨릭 신앙을 전하는 말씀의 봉사직을 합당하고 슬기롭게 수행하겠습니까?
예, 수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전통에 따라 하느님께 찬미를 드리며 교우들을 성호하기 위하여 미사 성제와 화해 성사로 그리스도의 신비를 충실하고 열심히 거행하겠습니까?
예, 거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기도하라는 계명을 명심하고 여러분에게 맡겨진 백성을 위하여 우리와 함께 하느님의 자비를 끊임없이 간구하겠습니까?
예, 간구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깨끗한 제물로 성부께 봉헌하신 대사제 그리스도와 날로 더욱 깊이 결합하여 여러분도 자신을 인류 구원을 위하여 하느님께 봉헌하겠습니까?
예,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봉헌하겠습니다. 이제 서품 후보자는 주교님의 두 손 안에 자기의 두 손을 합장하여 놓고 주교님과 그 후임자들에 대한 순명을 약속합니다.
그대는 나와 나의 후임자에게 존경과 순명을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하느님께서 그대 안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셨으니 친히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대는 나와 나의 후임자에게 존경과 순명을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하느님께서 그대 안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셨으니 친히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대는 나와 나의 후임자에게 존경과 순명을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하느님께서 그대 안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셨으니 친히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부제품과 사제품에 오를 분들은 제단 앞에 엎드립니다. 이는 땅에 엎드린 가장 비천한 자로서 세속에서 죽고 오직 주님께 봉사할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분들을 위해 성령이 충만히 내리도록 모든 성인 성녀께 기도를 청합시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친애하는 형제 여러분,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제직과 부제직에 올리고자 선택하신 이 사람들에게 천상 선물을 가득히 내려주시도록 기도합시다.
모두 무릎을 꿇으십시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의 성모님.
프라시아. 그런데 어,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한 지지난 달에 아버님이 세상을 떠나셨어요. 한, 한 두어 서너 달만 더 사셨으면은 오늘 이 기쁨을 함께 받을 텐데, 그래서 물론 이제 어머니 혼자 나오시는데, 어, 어머니 한번 좀 눈물 좀 날 거예요. 남편 생각도 하고 또 아들 신부 됐으니까 기쁨의 눈물 함께 한번 섞어서 겁니다. 우리 축하. 지금 천곡동 성당의 박승용 새 신부님, 아버님 박진수 야고보 어머니 김범순 비비안나 씨.
그 다음에 왼쪽에 단양성당의 박정원 세례자 요한 세신부님의 아버님 박성일 요한, 그 다음에 어머니 김경희 아니스. 우리 어, 아들 잘 낳아서 잘 키워서 하느님께 봉헌하는 것, 특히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어, 여기 함께 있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귀한 자녀들 하느님께 좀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축하식에서 분당 혹은 개인적인 꽃다발은 받지 않겠습니다. 분당이나 개인적인 꽃다발 증정은 이사회에 하시기 바랍니다. 구제품, 사제품을 축하하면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마음을 모아 교구를 대표하여 여성연합회에서 꽃다발을 드리겠습니다. 새 부제님들과 새 신부님들께서는 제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후배 신학생들의 축하 노래가 있겠습니다.
땅을 만드신 분이시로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친히 머물게 하소서.
모두 일어서십시오.
미사가 끝났으니.
복음을 전합시다.
마침 성가는 칠십칠 번입니다.
피할 데 없어 온 세상 모든 만물 감사 찬미 노래하네. 시작이 없으시며 영원히 계시리라. 시작이 없으시며 영원히 계시리라.